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극복하기 어려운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엇 무엇 해도 죽음입니다. 죽음. 뭐 사업이 안 되고 가정에 문제가 있고 자녀가 속썩이고 뭐 인간관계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죽는 것보다 더 절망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이 죽음은 가족과 같은 가까운 사람 물론이고 본인이 죽는 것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 때는 이 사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생활했지만은 그런 걱정이 없어진 요즘에는 우리 뭐 언론에서도 그러고 여러 방면의 책도 나오고 어떻게 죽느냐, 이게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생명을 연장할 수도 있지만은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는 전도서 말씀처럼 모든 피조물은 때가 되면은 죽습니다. 땅을 떠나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음을 뛰어넘어 다시 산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곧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헛되고 교회나 기독교는 존재할 가치, 목적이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세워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십자가에 죽어서 장사까지 지낸 예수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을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 무덤으로 갔다 그랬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들은 밤을 지새우면서 안식일이 빨리 지나가리를 기다렸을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동틀 무렵에 무덤으로 갔어요. 근데 무덤에 도착할 무렵에 큰 지진이 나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었다 그랬습니다. 제일 먼저 병사들이, 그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이 그 모습을 보고 무서워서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그랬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생전에 예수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도적질해가고 사람들에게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이 말하면 세상이 혼란스러워진다 라고 빌라도 총독의 허락을 받아서 경비병들에게 무덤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들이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을 막은 큰 바위가 굴러가고 천사가 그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공포와 두려움으로 온몸이 굳어버렸다는 거죠.
여인들도 예수님의 부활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들은 시신의 향유를 바르러 왔다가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를 봤어요. 얼마나 놀라웠겠습니까? 예. 그래서 천사가 먼저 여인들에게 놀라워하지, 무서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그분이 죽어서 누우셨던 것을 한번 봐라 그랬습니다. 여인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무덤 안에 살펴본 후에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두렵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 흥분했습니다. 더 이상 거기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동트기 전에는 슬프고 우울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왔던 여인들이 이제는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고 뛰어가기 시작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와 또 다른 여인들이 예수의 몸에 바를 향유를 준비해서 안식 후 첫날 아직 어두울 때 무덤을 찾아갔다 그랬습니다. 예. 예수께서 이 세 시에 운명하시잖아요. 우리 시간 세 시 운명하시고 그 다섯 시부터 저녁이에요. 안식일이 시작돼요. 그 두 시간밖에 없으니까 제대로 장사를 못 치는 겁니다. 그냥 시신만 무덤에 가서 안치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 전통에 따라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주러 올라간 겁니다. 아주 우울하고 슬픈 마음으로 올라갔을 겁니다. 그들은 예수를 만나러 갔지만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만나러 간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어버린 예수, 무기력한 예수, 절망 가운데 있는 예수, 그 예수를 만나러 올라간 거예요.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살아가면서 문제와 사건과 일을 만났을 때 주의 이름을 부르기는 하지만은 부르면서도 이 문제를 주께서 해결해 주신다, 그런 믿음이 없습니다. 확신이 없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공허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주님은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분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인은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굴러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 걱정하면서 무덤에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향품을 준비하고 또 무덤으로 가면서 주고받은 말을 통해 볼 때 그들은 예수는 죽었다, 이걸 분명히 믿었다는, 그걸 믿었다는 거죠. 그걸 믿었어요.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께, 예수께서 살아나셨을 것이다, 그런 마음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혹시 그분이 평소에 했던 말씀대로 살아나지 않았을까? 그런 희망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죽은 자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향품을 준비하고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바로 시신에 바르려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무덤에 간 것은 예수님의 시신을 보러 간 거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인들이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전했, 전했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않았다. 허탄한 듯이라고. 허탄한 말이라는 것은 정신분열증 환자의 미친 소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제자들은 아마도 여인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을 너무 슬퍼하다가 정신이 나간 줄로 알았다는 거죠. 예. 마가는 듣고도 믿지 않았다. 예. 여자들이 전하는 말을 무슨 헛소리를 하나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도 예수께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사람은 때가 되면 죽는다. 죽기 때문에 그래요. 예. 물론 예, 제자들은 이전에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에 의해 살아난 것을 봤습니다. 그러나 자기들 눈앞에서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 예수님이 스스로 살아난다는 거, 이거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누가는 그 누가복음에 보면은 베드로는 이 여인들의 말을 듣고 그걸 확인하기 위해 무덤까지 뛰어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게 세마포만 있는 걸 보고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고 기이하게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예수님에 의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을 봤고 또 주께서 죽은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살아나리라고 하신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가 산다는 거 믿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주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아 근심하던 여인들 앞에 천사가 나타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했지 않느냐 상기시켜줬습니다. 그제서야 여인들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여러 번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제자들은 그러려니 했지 믿지 않았다는, 죽은 자가 산 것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유명한 고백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예수께서 그 말씀하실 때 많은 고난을 받고 죽는다, 그 말만 들려왔어요. 그래서 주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이 절대로 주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뭐라 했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다 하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의 귀에는 예수께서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말이 들려오지 않았어요. 그저 고난을 받고 죽는다는 말만 들려왔습니다. 죽는다, 이건 사람의 삶입니다. 사람은 죽어요. 그러나 다시 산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책망을 받은 거죠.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는, 살릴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믿지 않았던 거죠. 입으로는 고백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백했지만 막상 현실 앞에서는 그걸 부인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느 곳에 계실 때 나사로 누이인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기들 오빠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예수님께 연락했습니다. 예수께서 그 소식을 듣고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이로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다. 그 말씀하시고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베다니에 가셔서 죽은 지 나흘이 지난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자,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앞으로 어떻게 영광을 받을 것인가 보여준 겁니다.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러신 후에 그 유명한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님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그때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해 근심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두려워서 묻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왜? 자꾸 죽는다 그러니까 어우, 겁이 나서 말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자 무서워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여인들로부터 주님이 부활하시다는 소식을 들어서도 믿지 못한 겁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이전에 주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이 그들의 기억에 전혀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향품을 준비하고 무덤에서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주님이 살아났다고 말해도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돌아와서 만났다 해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가면은 예수께서 활동하셨던 유적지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했다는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 어, 그 무덤 위에, 그 무덤과 그 무덤 주변에는 땅에 거대한 예배당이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무덤은 우리나라와 달리 그 봉분 형태가 아니라 동굴입니다. 동굴. 그 동굴 안에 침대 모양의 큰 돌이 있습니다. 돌. 예. 그게 예수께서 예, 시신을, 예수의 시신을 어, 안치했다는 그 무덤인데 비어 있죠. 비어 있죠. 그 무덤 입구에 He is not here. 그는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 푯말이 세워져 있습니다. 천사가 무덤에 올라갔던 여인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정말 살아계신 분이라고 믿고 고백하고 경험하고 느끼고 동행하고 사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나는 하나님을 살아계시다고 생각하는지, 그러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성인의 가르침을 보존하고 기억하고 가르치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일하신다는 것을 믿는 종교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신 그분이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내 인생을 살아가신 분이라고 믿는 겁니다. 예수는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대해 질문했을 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살아있는 자, 살아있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나의 하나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셔서 지금도 이 땅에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예수 믿는 우리가 이걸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났을 때 내 힘으로 해결해 보라고 애를 씁니다. 애를 써요. 그럼 안 되면은 지쳐버리고 좌절하고 쓰러져 버리고 무너져 버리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런 말을 막 한다는 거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죽음 이후의 삶에 영생이 있다, 소망이 있다, 그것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은 내가 죽은 후에 저 미래의 그 사건을, 그 미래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나에게 새로운 소망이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새로운 소망 주께서 부인, 어, 주셨다는 거예요. 주셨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절망이 뭡니까? 사업이 어려워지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가정관계, 인간관계 힘들고 이런 거예요. 그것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고 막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막 그래요. 그러나 인간이 가진 최고의 절망은 죽음입니다. 죽음. 그보다 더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독생자를 십자가에 희생하신 하나님이 뭘 다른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겠느냐. 죽음보다 더 강한 게 어디 있냐는 거죠. 우리가 가진 문제라는 것도 죽음보다 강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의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 생기는 그 문제 해결해 주지 않겠느냐. 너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께서 다른 문제 해결해 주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지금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없다. 예수 안에서는 다 새롭다 그랬습니다. 다 새롭다. 예수 안에 있으면 어둡고 답답하고 안타깝고 슬프고 괴로운 마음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는 새로운 마음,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 것을 확신한 여인들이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빨리 전해야 하겠다는 그 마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런 여인들에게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우리로 얘기하면 샬롬 그런 거죠. 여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가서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까 예수께서 무서워하지 말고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서 만나자는 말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제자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따라서 갈릴리에서 다시 보자 라는 말은 사역을 처음 시작하신 갈릴리에서 다시 시작하자 그 말이에요. 어떻게 시작합니까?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이제 온 세상에 전하는 그 일을 시작하자라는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이 복음을 다시 시작하자. 이전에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는 이러이러하게 살았지만 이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구원을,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다 십자가에서 이뤘다. 부활함으로 또 다 정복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쁜 소식을 마음껏 세상에 전하며 살아라. 그 일을 이제 시작하자. 그 말씀에. 그러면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그랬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믿는 주님은 무덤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에요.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이제 세상에 강림하셔서 온 세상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마누엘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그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와 함께 하신. 여러분, 세상 살면서 이런저런 문제와 사건과 일을 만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야말로 나보다 더 큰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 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며 다 이뤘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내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다 그랬습니다. 지금 그분이, 주님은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손을 잡고 이 땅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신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좀 힘들면은 좌절하고 무너지고 상처받고 괴롭고 슬퍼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했다, 무덤에서 다 회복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받고 이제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